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그때 그때 깜짝으로 딱 해가지고.
자, 이렇게 저희가 네 달 만에 라이브를 킨 이유는 별거 없습니다. 그냥 키고 싶어서 켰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보고 싶어서.
<laughs>
보고 싶었어요.
그냥 보고 싶어서.
지금 이제 어, 보시다시피 좀 무언가 준비를 하고 뭔가 촬영을 하고,
심심해서 켰어요.
그쵸.
네, 촬영을 하고 이제 끝났는데 이제 아쉬워서 또 예쁜 모습
음.
그쵸.
남기면 좋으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한번 켰고, 또 뭐 그 네 달간 업데이트된 소식은 이제 저희가 이제 소속사와 함께하게 됐다는 거.
새로운, 그쵸.
네, 소속사와 함께하게 돼서 이제 앞으로 저희가 이제 좀 더
그렇죠, 그렇죠.
더 활발하게.
활발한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거.
음.
맞아요.
또 가장 큰 또 이슈는 이제 곧
아, 팬미팅.
팬미팅
네,
그렇죠.
있었죠.
팬미팅이 이십삼, 이십사죠?
다음 주. 그쵸.
이십삼, 이십사.
다음 주에요.
오, 벌써 다음
벌써 다음 주.
네.
주예요?
그러니까 월요일이니까.
어머. 그렇죠.
아,
다음 주 토요일, 일요일이니까.
음.
네, 저 열심히 준비 중이고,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이렇게 라이브를 키면 스포 살짝 해줘야 되거든요.
음.
근데 이제
아!
아.
위험한 수준은 안 되고,
<laughs>
어.
내가 괜히 이렇게 얘기했다 네가 다 얘기할 것 같아.
아.
<laughs> 거의 크레즐의 이제
아,
어.
톰홀랜드.
저는 네, 네. <laughs> 크레즐의 박명수. 그, 아, 그, 엄마 다 얘기하는 거.
박명수 박 라디오쇼에서 다.
네, 저희 이제 그동안 팬텀싱어에서 했던 곡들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또 저 개인적으로는 정말 떨리는 무대가 하나 있거든요.
어?
네.
어떤 무대인지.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또 규영이의 새로운 모습
어떤 분인지.
오?
어?
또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런가요?
이번에 판소리 하시나요?
그런가요?
한, 어, 판소리 하세요?
아, 판소리.
우와.
목이 요즘 아프긴 한데 왜 아플까? 잘 모르겠네요.
<laughs> 음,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laughs>
그리고 또, 어,
환절기랑.
많이 듣고 싶어 하셨던 곡들도 있고.
되게 오랜만에 듣는 노래도 있을 수도 있고요.
음,
그러게요.
그쵸.
되게 오랜만에 좀, 음, 좀 예리한 것
아, 아, 역시.
네.
역시 진호가.
같은데요.
그리고 또 저희가 언제 합니까?
<laughs>
공연을.
어?
크리스마스죠.
네.
그런
아,
그렇죠.
날이죠.
저희 또,
또 그거를 좀 티 좀 내야 되지 않겠어요?
아,
아, 음,
네.
그쵸.
저희와 함께 그 날을 맞이하니까.
아.
그쵸. 아, 진짜.
그렇죠.
참 그런 날 이렇게 함께 나와 있기 쉽지 않은데 저희를 또 보러 와주시는 분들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진짜.
네네네.
맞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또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저희가 또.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아무튼 정말 좀 재밌는 공연을 만들기 위해서 너무 노력 중이고, 또 진짜 시간도 많이 쏟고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활동을 위해서도. 그쵸?
맞습니다. 저희들끼리 또 자주자주 만나면서 앞으로 더 활발하게 활동하기 위해서.
다 이사하셨잖아요.
아, 맞아요. 일단 첫 번째, 활동하기 위해서 한 첫
아,
진짜 <laughs> 참 너무 신기한 게 이 타이밍이 웃겨요.
번째.
저희 셋이 이렇게 동시에, 동시에라고 해야 되나?
거의 동시죠.
동시다발, 동시다발적으로.
그쵸.
음,
삼 주 걸쳐서 세 명이 다 이사를 했어요, 저희가.
맞습니다. 이사를 갔습니다.
승민이가 먼저 했고,
제가
그 다음 진호, 그 다음 나.
음,
맞아요.
이제 네, 그렇다고요.
이제 활동 열심히 하겠다고.
아, 열심히 하겠다고.
그러니까 이제 나와 있으니까.
수인 씨는 요새 좀 바쁘잖아요.
어, 저 너무 진짜 바빠요.
아오.
진짜 연말 연초 항상 바쁩니다.
연말이 항상 그렇게 바쁜 거야? 아, 그렇구나.
맞아요, 맞아요.
국악인들에게는.
국악인들에게는.
음, 노를 젓고 계시군요.
음,
아, 열심히 노를 젓는데 이제 팔이 빠질 지경이에요.
이게 제가 그때 기억으로는 갈라 콘서트 때 적게 벌고 많이 버, 아, 적게 일하고 많이 버는 게 수인이 형이 약간 그 꿈이다 했는데 요즘 어떠, 어떠신가요?
음.
너무 많이, 많이 일하시는 거 아니에요?
역시 돈을 많이 벌려면 많이, 많이 일을 해야 하나 싶을 그런 생각을
열심히 해야죠.
저 많이 어, 수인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저희 맛있는 거 사주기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음, 어, 음, 음.
했어요.
제가요?
공약. <laughs>
협, 협박 아니야? 공약이 아니야?
협박!
거의 이제 대놓고 박제를 해버리시네.
그러게요.
아니, 판교 부부 이혼하셨냐고 여쭤보시는데
네, 했어요.
아니, 저, <laughs> 저희 결혼한 한 적은 없지만 제가 사실
맞나요?
결혼한 적 없어요.
아, 판교!
제가 수- 수인이 형 동네로 이사를 갔어요, 사실. 그래서 되게 붙어 있어요.
음.
음, 그러면은 이혼까지는 아니네요.
그래서 어, 가-
별거 중이네요.
아, 그러네.
별거 하고 있습니다, 별거.
네. 아, 진짜 이러면 또, 또 제가 유부남 컨셉으로 자꾸 가는데 저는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요즘에도 진짜 가끔씩,
나는 근데 승민이 처음에 그 프로듀서 오디션하고 진짜 결혼한 사람인 줄 알았어.
음, 음.
아니, 가끔씩 또 이제 누나를 자꾸 제 와이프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또 있어가지고 진짜 제가 개인 라방 때도 몇 번 얘기했는데 저희 누나예요.
못 살아.
저희 누나. 저 결혼 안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누나가 기분이 나빴나요?
<clears throat> 좋을 순 없지 않아요?
기, 누나 기분 나빠.
서로, 서로 그렇게 좋지는 않지 않았을까요?
서로 때리고 싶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요, 때리고 싶은 건 아니고, 예, 서로 그냥, 그냥 웃지 못할 해프닝, 해프닝이었다 정도?
음.
그냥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아, 아, 재밌네.
떼창 준비할 노래 있냐고 여쭤보시는데, 어, 아마 할 수 있는 곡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떼창? 그쵸.
네.
그렇죠?
네.
음.
그리고 또 봐봐야겠다.
음, 좀 댓글도 좀 읽어보고 해볼까요?
음.
음.
팬미팅 준비는 순조롭습니까?
하하, 리승민 is single.
<laughs> 감사합니다. 리승민이 싱글.
<laughs> 아, 리승민이 싱글.
<laughs> 리승민이 싱글.
어, 수인이가 너 얼굴 미쳤대.
<laughs>
오, 김수인 얼굴 미쳤다.
감사합니다.
미친 게 좋은 의미에서 미친 건가요? 아니면 네.
당연하죠.
왜 꼭?
아, 이거 얘기한대. 아갓 페이스 헤이.
어,
어, 그거 있지.
드레스 코드 여쭤보시는데요?
아, 드레스 코드.
오,
드레스 코드라.
음, 일단 크리스마스니까
음, 그쵸.
귀엽게
좀 그냥
저,
입어야지.
뭐 억지는 아니고요.
따뜻해 보이게.
한번 그냥 그 성탄절 느낌을 좀 살려보시면 어떨까 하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
오.
그쵸.
또 근데 빨간색 포인트가 또 들어가면은 또 크레즐과 크리스마스의 연관성이 또 있으니까.
또, 어, 맞아요. 기분이 좀 나잖아요.
그렇죠.
네.
저번에 갈라 콘서트 때 저희 어머니가 빨간 원피스를 입고 오셨어요.
와우.
승민아.
예. 근데, 어, 예.
승민아.
아, 그런 것도 소화하기가 쉽지 않은데 너무 잘 어울리셨어요, 진짜.
그렇죠. 쉽지 않죠. 예, 그때
어머니가 워낙에 엘레강스 하셔가지고.
맞아요.
그래가지고 뭐, 어쨌든 그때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음.
우아하셔.
<laughs>
음.
일본, 일본도.
일, 일본어로.
음, 日本も来てください. 일본도 와주세요라고 적혀져 있네요.
아, 니혼도, 일본도 와주세요.
음.
아, 頑張ります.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히토츠 쿠다사이.
はい、わかりました.
아,
빨간 옷 사러 달려갑니다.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 아니, 그럴 필요는 없고.
사시지 마시고 그냥
예, 그냥 돈
돈을 쓰지 마세요.
네, 뭐,
쓰지 마시고,
네, 돈 쓰지 마세요.
뭐 연지곤지만 바르셔도
그냥, 그냥,
<laughs> 그쵸?
빨간색이니까.
그냥 사실 저희, 음,
립스틱만 빨간색 바르고 오셔도 돼요.
맞아요.
그냥 편, 편하게 저희 보러 오는 게 더 중요한 거니까.
그럼요.
맞아요.
저희를 보는 게 더 중요하니까 편하게.
같이 성탄절을 맞이하는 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かわいい.
아, 이게 카와이구나.
음.
카와이.
하와이.
그냥 웃는 거 너 진짜 예쁘대.
楽しみ즐거우시대.
어?
계속 웃고 있어.
음, 웃는, 아니, 그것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아요?
<laughs>
형 진짜 귀 조그맣다.
아, 진짜?
나도 귀 작은데.
<gasps> 그러네?
어, 그, 그렇다.
귀 진짜 작아.
와, 나랑 비슷한 거 같은데?
그래?
나, 나랑 봐봐. 나도 진짜 작거든?
오, 너도 진짜 작은데?
어, 진짜 작다. 나도 근데 귀 작아.
어, 그렇,
나, 나 귀 작아.
아, 너가 더 작아.
어, 전 좀 커요.
아니야, 승민아, 너도 그, 아니 근데 귀
나, 그런가?
어, 근데 너 키에 비하면 진짜 작다.
형은 진,
아, 진짜요?
귀 진짜 조그매.
음.
<laughs> 진짜 에프포보다 십 대 팬은 팬미팅 하려고 피씨방 갔는데 실패하고, 음, 예매하려고 피씨방 가셨어.
음.
세상에.
세상에, 어떡해.
음.
트리처럼 오신대요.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트리처럼 오신다고요?
트리처럼 오시는 분들 기대하세요.
저희가 꼭, 저희가 꼭 찾고 멘트 드리겠습니다.
재밌겠다. 음.
맞아.
<laughs> 음.
楽しみしてるよ.
이거 형 왜 이렇게 잘 읽어?
楽しみしてるよ.
나 히라가나 읽을 수 있어.
기대하고 있다고.
음.
음.
음, 기대하고 있다.
음. 귀 마사지 자주 해주세요. 몸에 좋대요.
당신.
네? 다 같이.
맞아, 이걸
그렇지,
<laughs>
아,
예.
항상 잡고 있어야 된대요.
루돌프 코 괜찮습니다. 네, 루돌프 괜찮아요.
루돌프 코요.
뭔가 아이템 같은 거, 포인트 같은 거.
아이템?
음.
막 빨간색 머플러, 초록,
집에 있는 걸로.
집에 있는 걸로 새로 사지 마시고.
초록색 머플러, 뭐 그런 것도. 베스트 드레서 뽑기 해요. 그런 거 하면 좋겠다.
이건 근데 잘 안 보여.
그 맞죠.
무대에서.
맞아, 맞아, 맞아.
음.
아, 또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으니까 또.
음.
맞아요, 맞아요.
베스트 드레서.
음. 그날 너무 많, 나무 많아서 산 같겠대. <laughs>
그날, 그날 피톤치드,
우리 군복이 그러잖아. 이렇게 다들 모여 있으면은 어.
거기 나무들이 많으니까 산처럼 보이겠네.
피톤치드 제대로 느끼겠네요.
자, 네.
내년에 고삼인데. 음.
어차피 크레즐이 베스트 드레서. 오, 감사한
음,
감사합니다.
말이다.
고삼 화이팅 하세요.
어, <laughs> 갑자기.
Good. 고삼 화이팅.
고삼 화이팅! 제 동생도 고삼이거든요. 화이팅!
맞아, 승민이 동생도 고삼이야.
음. 어, 지금 입시 끝났나?
정시가 이제 들어가죠. 일월 달부터.
아,
음, 아, 그러네.
네, 저도 지금 떨려요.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민규 형 천사 같아요.
오!
감사합니다.
왜 그런 것만 읽으시죠?
감사합니다.
자기 이름만 찾고 있는. 계속 넘기고 있어요.
아니야, 엔젤은 진호 형이야.
<laughs> 맞아요.
아니야, 베스트.
공식입니다.
형은 마조리카야.
아니에요.
맞아.
승민이 동생님 화이팅.
승민이 동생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어, 짧게나마 소통을 했는데요. 저희 또, 어, 빠른 시일 내에 올 수 있으면 또 오고요. 이제 앞으로 있을 팬미팅과 그 뒤에 또 스케줄들이 좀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그걸 열심히 준비하러 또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비 오니까 우산 꼭 챙기시고요.
이제 추워, 밤에
맞아요.
맞아. 좀
추워.
이제 아니 이제 엄청
추워졌어.
추워져서 진짜 꽉꽉 싸매고 해야
추워진대. 음.
음, 음.
돼요. 꽉.
안녕.
네.
아무튼
그러면은 그
<laughs> 힘 빠지.
아 왜?
팬미팅에 오시는 분들은 그날 뵙고, 어, 또 사정이 있어서 못 오시는 분들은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음.
또 우리 신년음악회도 있으니까
하면 되니까요. 저희 열심히 하니까요.
맞아요. 저희 이제부터 열심히 활동할 거니까
국립국악관현악단과 함께.
네.
또 막, 막 자리가 중간중간에 막 풀릴 수도 있으니까 예매를 또 중간중간에 계속 확인하셔서 예매도
자주자주.
저희보다 잘 하세요.
해주시고.
네,
네, 네.
그런가?
걱정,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잘 몰라서 사실.
음.
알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 아무튼 감기 조심하시고 환절기 조심하시고.
안녕.
네, 아무튼 조만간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예.
안녕.
안녕.
왜 내 얼굴 가려?
아, 그, 그, 그.